안녕하세요. 컷. 안녕하세요. 왜 승질이 났어요? 이모 삼촌들한테 인사하려고 찍는 건데. 바다? 안녕하세요. <laughs> 구독자, 구독자 백 분 된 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이쁜 모습으로 많이 남길게요. 아이고, 참아. 아니, <laughs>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. 바다? 간식? 음. 아직까지는 간식에 더 좋은 바다랍니다. 오늘 털이 너무 많이 쪄서 얼굴이 아기사자긴 한데 토요일날 미용할 거예요, 그쵸? 어디가? 알겠어, 빨리 마무리 지어줄게. 무튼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바다! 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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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바다.